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TV 하프로입니다. 여기 지금 중계동 현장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이게 지휘봉으로 딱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요걸 잡았습니다. 뭐, 예, 하프로 같은 경우 군대에서 장교 생활도 좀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지휘봉 잡는 건 익숙해져 있습니다. 일단 여기 현장 같은 경우 전반적인 철거는 이제 다 마치고 이제 기초 전기 배선과 시스템 에어컨 배관까지 현재 완료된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차단기나 이런 부분은 다 교체를 완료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선들은 나중에 이제 신발장 밑으로 들어가는 선이 되겠죠. 그리고 뭐 천정에도 이렇게 선들이 많이 이렇게 지금 여기저기 많이 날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에어컨 배관 이렇게 쭉 돼 있죠. 여기는 당연히 거실부 에어컨 배관이고요. 이쪽으로 해서 안방, 그 다음에 쭉 절로 해서 저쪽 이제 학장방 쪽에 또 에어컨 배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배관 실외기 위치는 이쪽으로 나와서 저쪽 끝으로 해가지고 배관이 나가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데는 나중에 다 이렇게 접어서 다 가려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직까지 학장 관련해 가지고 철거를 해 놓은 상태고요. 철거해 놓은 거 보시면 뭐 나름 깔끔하게 이렇게 철거를 합니다. 그래야지 아이소핑크나 이런 거 놨을 때 아이소핑크가 건들거리지 않고 제대로 안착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하프로가 처음부터 이렇게 한 건 아니고요. 이제 하다 보니까 많은 노하우가 생겨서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두리 부분은 이런 형식으로 다 이제 단열재를 붙여서 열이 새어나가지 않게 일단 테두리를 붙여놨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모서리가 라운드 돼 있어가지고 <laughs> 저희 담당 기사가 나름 되게 손재주가 있어서 열심히 붙여놨습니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아주 그냥 이런 라운드도 진짜 다 잘라가지고 <laughs> 열심히 붙여놨네요. 보니까. 그럼 이제 나중에 여기 이제 바닥에 단열재 깔리고 난방배관 깔리고 동방열판 깔리고 이제 미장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쪽에 또 보시죠. 여기 보시면 이제 레미탈하고 수평 몰탈하고 이런 것들 있죠. 뭐 레미탈로만 이렇게 덮으셔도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수평 몰탈도 많이 쓰는데 꼭 어떤 게 정답이다 이런 건 없어요. 거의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이제 방수액 침투시켜 가지고 액방은 한 상태고요. 배관류들은 다 연장을 해서 지금 기초, 기초공사는 다 잡아둔 상태입니다. 물론 방수는 계속 하니까 공사하는 내내 합니다. 들어가기 전까지. 그리고 이 문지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대리석 식기라고 해서 문지방을 대리석으로 이렇게 접어서 넣고요. 요런 데 보면 이제, 아, 요런 데 보면 이런 형식으로 이제 해서 그렇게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안방에 이렇게 에어컨 배관이 들어와 있죠. 에어컨 배관 위치는 여기 가벽이 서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위치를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이제 붙박이장이라든지 문의 위치에 따라서 콘센트 위치 다 이설을 했고 선들도 새로 뽑아놨습니다. 뭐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액방하고 기본적인 시설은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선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물론 전체를 다 교체하는 건 아니지만 얼추 많은 양을 대부분 다시 배관해서 놓고 빼고 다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기 인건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그리고 여기 주방 쪽입니다. 주방 쪽. 주방 쪽에 보이는 이 분배기하고 가지가는 저희가 다 덜어내서 전체적으로 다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 벽면인데 이런 부분들은 다 정리를 해서 여기 단열재를 붙이고 여기에 이제 주방이 형성되게 돼 있는데 하프로가 여기 고민이 좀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싱크대가, 아, 냉장고가 칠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게 돼 있는데 현재 이 벽이 칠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물론 터닝 도어가 들-, 틀이 들어오고 하면 조금 더 여유치가 있지만 하프로가 하는 단열 기준에는 못 미치게 단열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하여튼 머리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제 세탁실 공간하고 여기가 이제 김치냉장고라든지 이런 공간인데 이런 부분도 원래는 원 계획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고객님하고 협의해서 이 부분도 좀 바뀔 수가 있어요. 이 부분. 바뀌는 부분이 생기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입구방에는 여기 작은 방에는 굉장히 작아요. 작은 방이. 굉장히 작은데 여기를 그나마 확장해서 조금 더 키울 거예요. 해서 이쪽에 이제 침대를 놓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책상을 놓는 그런 구조로 짤 생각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단열재는 여기 보이시는 이만큼만 쓰는 게 아니라 저희 같은 경우에 단열재를 엄청 많이 씁니다. 이거는 옆에 현장에서 쓰다 남은 거를 그냥 갖다 놓은 거고요. 실제 단열재는 나중에 엄청난 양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뭐 입구방은 뭐 크게 설명할 거 없고 항시 하던 방식입니다. 그 대략적인 이런 모습 보여드렸는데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이제 본격적인 이제 목공부터 해서 이제 확장부 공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런 부분도 이제 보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아, 그리고 저도 와서 봤는데 뭐 이렇게 음료수나 이런 간식도 <laughs> 고객님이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거 다음 주 이제 와서 진행할 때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안 주셔도 됩니다. 뭐 알아서 잘 먹고 하지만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단 나, 나으니까 하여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하여튼 다음 주에 좀 더 이제 자세한 상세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